안녕하세요. 이팀장입니다. 오늘은 사회과학 계열 전공이 큰 축을 담당하고 있는 정치외교학 관련 전공들이 2026학년도 전형 및 2025학년도 입결에 대해 정리하는 Contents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정치외교학과는 특정 시기적 흐름이나 유행에 따라 지원자가 급증하거나 감소하는 학과라기보다는 일정한 수요층이 꾸준히 존재하는 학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입시에서 전략적으로 학과를 돌려쓰는 경우는 매년 발생하지만 학과를 낮춰서 정치외교학과를 쓴다는 접근은 흔하지는 않습니다. 즉 정치외교 분야에 대한 명확한 관심과 방향성을 가진 학생들이 주로 지원하는 전공으로 그런 만큼 서류나 면접에서도 시사 이슈나 국제관계에 대한 자신의 관점을 체계적으로 정리해 본인이 사고력과 논리력을 수려하게 보여주는 학생들도 꽤 많습니다. 즉 겉으로 보기에는 지원자층이 한정된 전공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전공 이해도와 사고의 깊이를 중심으로 한 치열한 경쟁이 이루어지는 학과로 관련 전공을 지망하시는 수험생들께서는 이 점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Contents의 주제인 정치 외교 키워드를 포함한 전공들이 모음입니다. 일반적인 정치 외교학과는 물론이고 정치국제학과처럼 정치 키워드만, 중국 외교통상학부처럼 외교 키워드만 포함한 전공들 역시 포함한 자료임을 알려드립니다. 2025학년도 입결을 바로 살펴보자면 서울대학교 정치외교학부 학생부종합 지역균형 전형의 입결이 합격자 50% 내신컷 성적 1.12등급, 70% 내신컷 성적 1.13등급으로 가장 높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고려대학교 정치외교학과 학생부교과 학교 추천 전형의 입결이 합격자 50% 내신컷 성적 1.27등급, 70% 내신컷 성적 1.35등급으로 그 뒤를 잇고 있고요. 1등급 초중반이 입결이 잡히는 정치외교 관련 전공은 스카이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다른 인서울 주요 대학들은 1등급 중후반에서 입결이 잡히는 모습입니다. 정치외교학과라고 하면 정치라는 단어의 임팩트가 너무 강렬해서 그런지 정치 쪽에 초점을 맞추는 수험생들이 많은 편입니다. 그렇지만 정치외교학과는 정치와 외교를 함께 다루는 학과로 정치는 국가 내부에서 권력과 자원을 어떻게 배분할지를 다루는 활동, 그리고 외교는 국가와 국가 사이의 관계를 관리하고 조정하는 과정이기에 국가 내외의 권력 관계라는 하나의 틀로 묶어서 교육을 실시하는 것입니다. 즉 정치외교학과에서는 외교관이라거나 외교통상 분야의 진로를 희망하는 학생들도 지원을 한다는 것인데 그 말인 즉슨 외국어와 국제 감각의 강점을 가진 외고 국제고 출신 학생들이 어느 정도 유입된다는 뜻이겠죠. 한국외국어대학교 정치외교학과 학생부 종합 면접형 전형 입결을 보시면 합격자 50%, 70% 내신컷 성적보다 합격자 평균 내신 성적이 낮은데 이것이 비일반 고등학교 학생들의 영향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비일반 고등학교 학생들의 경우 꾸준히 말씀해드리지만 일반고에 비해 내신 관리가 상대적으로 어렵다는 단점은 있어도 일단 서류를 보면 일반 고등학교 학생이 아닌 것이 티가 나기도 하고 면접이나 서류에서 국제 이슈 이해도, 외교 관련 활동, 언어 능력 등에서 높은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외국어대학교는 외국어 특화 대학이니 한국외국어대학교에서만 그런 것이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 있다만 이러한 현상은 특히 상위권 대학 정치외교학과일수록 전반적으로 관찰되는 현상으로 비일반 고등학교 학생들은 직접적인 국제학부나 언어 관련 전공에 더 많이 지원할 것이라는 안일한 생각 대신 이들과의 경쟁을 염두에 두고 그 속에서 자신이 어떤 강점을 가질 수 있을지를 치열하게 고민하는 것이 더 건설적인 방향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료를 보셔도 아시겠지만 고려대학교 정치외교학과처럼 정치외교를 통합한 단일 학과제로 운영되는 대학이 더 많습니다. 그런데 고려대학교 정치외교학과 홈페이지를 보시면 정치사상, 비교정치, 국제정치 세 가지 큰 틀로 전공 내용을 소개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이름은 통합되어 있어도 실질적으로는 국내 정치와 국제정치 구분을 염두에 두고 커리큘럼이 구성되어 있겠다라는 사실을 추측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정치외교학과를 지망하시는 학생 여러분께서는 정치외교학과에 진학하고 싶다 하는 마음에서 한 발 더 나아가 정치외교학이 다양한 세부 분야 중 여러분이 강점을 잘 살릴 수 있는 특화 분야가 무엇인지 고민해보는 태도가 필요하겠습니다. 특히 사회과학대학 소속 전공들의 경우 학생들이 입시에 있어 국내외 사회 문제를 탐구한 사회과학 계열에서 포괄적인 비교과에 더해 준수한 성적까지 갖춘 뒤에 전공 방향성에 대한 별다른 고민 없이 카드를 마구 써버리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물론 일정 부분 통하는 전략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단순히 사회과학적 비교과를 이것저것 만들어 놓는 수준을 넘어 정치제도 개선, 국제관계의 갈등 조정, 외교 정책의 국내 영향처럼 더 세부적인 탐구 주제나 관심을 드러낼 때 여러분이 전공 이해도와 방향성이 훨씬 명확하게 보이며 전공 적합성 측면에서도 강점을 가지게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정치 외교 관련 전공들이 2026학년도 전형과 2025학년도 입결에 대해 다루어 보았습니다. 정치 외교학과는 국내외 이슈에 접근할 때 권력의 흐름과 이해관계의 역학을 분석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사회 문제를 탐구할 때도 그 문제를 둘러싼 이해관계자 간의 권력관계, 제도적 한계, 그리고 국제적 맥락까지 함께 고려하겠죠. 예를 들어 기후변화라는 전 지구적 문제를 환경 이슈로만 접근하기보다는 각국의 외교 전략과 국제기구의 권한, 그리고 경제적 이해관계가 맞물린 정치적 역학 구도로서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젠더 및 세대 갈등 같은 사회 현상도 사회 심리학적으로 접근할 수 있겠지만 이러한 갈등이 정치적으로 어떻게 이용되거나 왜곡될 수 있는지, 그리고 갈등이 정책 결정 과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초점을 맞춰 분석할 수 있을 것이고요. 이처럼 정치 외교학과는 사회 문제를 단순히 심리적, 도덕적 문제로 한정하지 않고 그 안에서 권력과 이해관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리고 그 결과가 정책, 여론, 제도 변화로 어떻게 이어지는지를 탐구합니다. 그런 만큼 사회 문제를 바라볼 때 감정이나 편견에 휘둘리지 않고 그 이면의 구조를 냉정하게 분석하는 태도는 정치 외교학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기본기가 되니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서는 이러한 점에 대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정치 외교학과를 지망하시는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 오늘 이 콘텐츠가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